어머니, 여긴 진짜 좋아요. 호텔 같고 프로그램도 많고. 어머니를 위해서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그래요. 자식들이 나를 걱정해준다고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실버타운 로비에 들어선 순간 깨달았습니다. 향긋한 아로마향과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그 모든 치장은 어쩌면 늙은 날의 외로움을 포장하기 위한 미끼였습니다.
김해숙 어르신, 어서 오세요.
여긴 가족 같은 공간이에요. 그 말이 왜 그렇게 가볍게 느껴졌을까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곳이 늙은이들을 조용히 숨기기 위한 장소라는 걸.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목소리를 내는 문제 입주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엔 75에 남편을 잃은 한 여자의 반격이 담겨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자녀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자녀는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사랑하던 자녀들은 나를 응원하지 않습니다. 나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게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기가 막힌 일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잘 보시고 응원해주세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집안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아침엔 물 끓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고 밤엔 TV 소리만 덩그러니 울렸습니다. 며느리는 바쁘고 딸은 멀리 있었고 아들은 무뚝뚝했습니다. 그렇게 혼잣말로 하루를 버티며 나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짐이 됐구나. 그 생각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아들 민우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혼자 계시는 거 위험해요. 좋은데 알아봤어요.
막내딸 수연도 거들었습니다.
엄마, 실버타운인데 진짜 좋아. 요가도 있고 건강검진도 자주 해줘.
거절하고 싶었지만 아이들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짐을 싸며 생각했습니다. 그래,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지내자. 처음 며칠 실버타운은 정말 호텔 같았습니다. 정갈한 식사, 친절한 직원, 로비에서 나는 아로마 향기, 그리고 정성스레 짜여진 프로그램 표. 여기라면 정말 괜찮겠다. 그렇게 마음을 놓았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작고 사소한 것들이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 전등은 며칠이 지나도 깜빡거렸고 복도의 공기청정기는 꺼진 채 먼지만 쌓여갔습니다.
어르신, 인력이 좀 부족해서요. 곧 처리될 거예요.
처음엔 이해했습니다. 하루 이틀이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상은 일상이 되어갔고 무관심은 점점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원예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설렜던 하루, 도착하자 준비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강사도 흙도 도구도 없었습니다. 직원은 말했습니다.
내부 사정으로 오늘은 취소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신청해 주세요.
조용히 돌아서는 어르신들의 표정 속에 무너진 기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옆자리에 박순자 어르신이 중얼거렸습니다.
세 번째야. 신청서만 받고 매번 안 해.
그 순간 그저 프로그램 하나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사람 하나의 설렘이 사라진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 일은 반복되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식사는 점점 늦어졌고 반찬은 차가웠습니다. 국에선 기름 냄새가 났고 밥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요?
주방 사정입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그 말만 반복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배식 시간을 기다리다 지쳐 복도로 나와 앉았고 어떤 분은 당뇨 때문에 식사 시간이 늦어져 약을 놓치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약을 챙겨 먹어야 할 시간에 아무도 오지 않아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15분이 지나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결국 복도에 나와 소리쳤고 그제야 직원이 허둥지둥 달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빠서요.
그 말이 칼처럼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옆방에서 정할머니가 조용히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왜 이렇게 하냐?
그 울음은 마치 제 마음에서 흘러나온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 날 또 다른 프로그램이 연기됐다는 공지가 붙었습니다. 합창은 인원 부족으로 다음 달로 연기됩니다. 잠정 연기는 영구 취소로 바뀌었고 기대는 사라졌습니다. 밥상도 변했습니다. 처음엔 예쁘게 담긴 반찬이 엉성하게 쌓였고 반찬 종류도 줄었습니다. 냄비째 덜어낸 듯한 반찬 그릇은 밑바닥이 탈색돼 있었고 국은 뚝배기가 아닌 플라스틱 그릇에 담겨 나왔습니다. 하루는 참다 못해 말했습니다. 이틀째 같은 반찬이에요. 직원은 고개를 들지 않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식단입니다. 문의는 사무실에 해주세요.
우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약 챙기고 대기하는 관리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그 무표정한 말투 속에 당신들은 그저 귀찮은 존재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처음으로 박순자 어르신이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김 어르신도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셨어요? 그 말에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었구나. 누군가와 이 감정을 공유할 수 있다는 사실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날 이후 순자 어르신과 나는 매일 밤 조용히 만났습니다. 복도 끝 작은 소파에 앉아 하루 동안 겪은 일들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간호사가 약을 30분 늦게 줬어요.
건강검진 일정도 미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안 알려줬어요.
그 대화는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겐 그것이 처음으로 느끼는 연대였고 작지만 단단한 공감이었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작은 수첩을 꺼냈습니다. 날짜, 시간, 상황을 기록한 꼼꼼한 메모장이었습니다. 이거 그냥 기억하려고 적은 거예요. 혹시 나중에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그 말을 듣고 저도 휴대폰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영상, 사진, 그리고 녹음. 우리가 겪는 일들을 하나하나 모았습니다. 처음엔 단지 누군가에게라도 보여주고 싶어서였지만 점점 우리는 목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묻어두면 다음은 누가 될지 몰라요. 복도에 쌓인 쓰레기, 꺼진 공기청정기, 미뤄진 프로그램, 식사에 대한 불만, 간호 지연 상황. 우리는 차근차근 모아갔습니다. 그리고 슬며시 다른 입주민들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혹시 요즘 불편하신 점 있으셨어요? 처음엔 모두 조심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누군가는 메모지를 건넸고 누군가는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어젯밤 사진이에요. 응급벨 눌렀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
점점 그 조용한 실버타운 안에 말없는 목소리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문제 입주자가 아니라 기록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기록은 쌓였지만 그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내부에만 머물 수는 없다고. 그날 밤 순자 어르신과 나는 지역 신문사를 찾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전화를 걸었지만 응대는 냉담했습니다. 노인시설에서 밥이 늦게 나온다고요? 그게 기사감인가요? 그 말에 한동안 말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수첩과 녹음기, 사진을 정리해 인쇄했고 직접 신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기자실 한켠에서 기다리던 끝에 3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젊은 기자가 나타났습니다.
무슨 제보시죠?
그는 처음엔 반신반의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노인 두 명이 사회 고발을 하겠다는 말을 쉽게 믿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진을 꺼내고 녹취를 들려주자 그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실제로 겪으신 일이 맞으세요?
예. 날짜와 시간 모두 있습니다. 필요하면 다른 어르신들도 증언할 수 있어요. 기자는 잠시 자리를 비웠고 이내 데스크로 보이는 중년 남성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는 훨씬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대응 지연은 정확히 몇 분이었죠? 식사 지연은 반복된 건가요? 특정 날만 그런 건가요?
우리는 준비한 대로 조목조목 대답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우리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준 순간이었습니다. 기자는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복지 문제가 아니라 인권 문제입니다.
그 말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제보는 기사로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지역 신문 일면에 실버타운 관련 기사가 실렸습니다. 어르신 돌봄, 그늘 속 민낯 실버타운에 숨겨진 진실. 작은 기사였지만 파장은 컸습니다. 포털에는 기사 링크가 퍼졌고 SNS에서는 실버타운의 실태를 공유하는 글들이 급속도로 확산됐습니다.
우리 엄마도 실버타운에 계신데 너무 무섭다.
이걸 70대 할머니가 직접 제보한 거라고? 대단하다.
댓글은 순식간에 수천 개로 늘어났고 검색어 상위에는 실버타운, 노인 인권, 김해숙 어르신이 올랐습니다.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왔고 우리는 뉴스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작은 손수건을 꼭 쥔 채 나는 카메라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하잖아요. 그 장면은 전국에 송출되었고 뉴스 화면 속 내 모습에 누군가는 눈물을 흘렸다고 했습니다. 실버타운 측은 곧바로 해명문을 냈습니다. 일시적 인력 부족, 내부 점검 강화하겠다. 하지만 입주민들의 제보가 이어지자 거짓 해명이 들통났고 여론은 싸늘해졌습니다.
관리자들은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고 일부 직원이 교체되었으며 외부 감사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리는 뜻밖의 반응도 마주했습니다. 어느 날 제 방문에 익명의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가만히 계시는 게 좋을 겁니다.
협박이었습니다. 다음 날 관리사무소에서 호출이 왔습니다.
김 어르신, 관리상 필요에 의해 오늘부로 퇴소 통보드립니다.
그 순간 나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퇴소 통보를 받은 날 아침 나는 짐을 쌌습니다. 순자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방안은 조용했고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슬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했습니다. 순자가 말했습니다.
우린 결국 쫓겨나는구나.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우린 목소리를 냈어요. 침묵하지 않았어요.
그게 중요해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실버타운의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쌓인 쓰레기통, 꺼진 공기청정기, 고장난 호출벨. 이젠 그 모든 것이 달리 보였습니다. 슬픔이 아닌 단호함으로. 입구까지 나왔을 때 몇몇 입주민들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중 한 분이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말 못했어요.
두려워서. 그 순간 우리는 알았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끝난 것이 아니란 걸. 버스를 타고 복지관 근처로 이동한 뒤 순자 어르신과 나는 서울 시내의 한 사회복지단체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이야기를 정리한 자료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다음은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단체는 감동을 받았고 이후 우리는 자원활동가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실버타운 퇴소자이자 고발자였던 우리는 이제는 강연자로 불렸습니다. 그날 이후 각 지역에서 실버타운을 둘러싼 감사와 개혁 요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노인이 아니라 시민입니다.
그 말이 진짜 현실이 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떠난 뒤에도 실버타운은 더 이상 예전의 그곳이 아니었습니다. 남겨진 어르신들이 조용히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한 줄짜리 메모였습니다. 식사가 늦는 것, 어제도 반복됐습니다.
밤마다 간호 호출해도 반응 없습니다. 그 글들이 모여 벽면 게시판 한켠에 조그만 게시판이 생겼습니다. 생활 의견함. 누가 만들었는지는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 존재를 알았습니다. 몇 주 뒤 실버타운에서는 긴급 주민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예상 밖의 장면이었습니다. 조용하기만 하던 어르신들이 손을 들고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동안 말 못했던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우린 여기서 내쫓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 소식은 곧 다른 실버타운으로 퍼졌습니다. 전국의 여러 실버타운에서 비슷한 형태의 민원이 제기되었고 뉴스에서는 실버타운 문제 특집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한 방송에서는 내 인터뷰 장면을 다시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조용했던 사람들이 가장 강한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강연을 마친 뒤 한 어르신이 내게 다가와 손을 꼭 잡았습니다.
김해숙 어르신, 저도 목소리를 내고 싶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지금처럼 말하는 것부터요. 말하는 순간 변화는 이미 시작된 겁니다. 강연을 마치고 복지관을 나서려던 어느 날 낯익은 얼굴들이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민우와 수연의 자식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민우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머니, 미안해요. 그땐 왜 그렇게 말했는지 저도 이제야 알겠어요.
수연도 고개를 떨구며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진짜 몰랐어. 그냥 엄마가 잘 지내실 줄로만 알았어.
그들의 눈빛엔 후회와 죄책감이 어렸다. 그 순간 나는 지난 시간 동안 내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감정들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민우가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용감하신 분인지 이제 알았어요. 우리가 엄마를 너무 몰랐네요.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늦게나마 진심이라는 걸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민우는 자청해서 내 강연장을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은 영상 편집을 배워 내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죠. 엄마의 목소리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그 말이 그렇게나 벅찼습니다. 내가 자식들을 원망했던 시간들, 오해와 상처로 무너졌던 마음이 서서히 다시 채워졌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늦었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는 듯이. 내 이름은 김해숙.
퇴소 통보를 받은 실버타운 입주자였고 지금은 목소리를 내는 활동가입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매달 지역 복지관과 노인복지시설을 돌며 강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기 위해 모인 분들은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있었고 강연이 끝난 뒤 나에게 손을 꼭 잡고 말합니다.
나도 그랬어요. 하지만 무서워서 말 못했어요.
우리 어머니도 같은 일을 겪으셨는데 그냥 넘겼습니다. 죄송했어요.
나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당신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처음엔 두려움이 컸습니다. 내가 너무 나댄 건 아닐까, 괜한 일을 벌인 건 아닐까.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알게 되었습니다. 말을 한다는 건 단순히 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한다는 것이라는 걸. 그 이후로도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실버타운에서 입주민 대표단이 만들어졌고 어르신 권익보호법안 개정 요구 청원도 진행 중입니다. 나와 순자 어르신의 이름이 들어간 조그만 다큐멘터리도 제작되어 각지의 노인대학에서 상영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손자가 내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이제 편히 쉬셔도 되잖아요.
나는 대답했습니다. 할머니가 쉬려면 먼저 이 세상이 달라져야 하거든. 그 말을 들은 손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머니, 나도 나중에 그렇게 살고 싶어.
그 순간 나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했던 싸움은 단지 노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세대를 위한 것이기도 했다는 걸. 조용히 묵묵히 살아야만 하는 노년이 아니라 존중받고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노년. 그 삶의 첫걸음을 나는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내 걸음이 누군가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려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상처받고 계신가요? 혹은 누군가의 불편을 예민함이라는 말로 넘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침묵했던 이유도 말하지 못했던 사정도. 하지만 말합니다. 침묵은 권리를 앗아가고 외면은 고통을 반복시킨다고요. 내가 겪은 일은 단지 한 노인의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향한 작고 강한 외침이었고 그 외침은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자식이 있어도 외로운 노년, 시설이 있어도 불안한 노년. 하지만 목소리를 낼 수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변화의 주체입니다. 실버타운은 변했습니다. 사람들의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이 바뀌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누군가의 짐이 아닙니다. 나는 이야기의 주인공이고 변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말하세요. 요구하세요. 질문하세요. 우리는 그래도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연약해 보이는 사람이 가장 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의 작은 외침이 세상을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그 외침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